청지기의 영성과 삶, 청지기의 삶은 세계관의 실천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말씀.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청지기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청지기는 다스리는 종입니다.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는 집안의 종들을 잘 관리하고 먹이고 입히는 관리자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다스리는 자, 즉 통치자입니다. 하지만 청지기는 자기 뜻대로 다스리는 통치자가 아니라 주인의 뜻을 따라 집안의 종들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종입니다. 따라서 청지기는 주인의 뜻을 따라서 집안 식솔들을 지혜롭고 진실하게 다스리는 종입니다. 인간이 타락하면서 청지기의 영성도 타락했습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대리자가 아니라 자신이 창조자라는 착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창조자라는 타락한 착각 때문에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는 사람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영성이 두 종류로 분리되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타락한 영성이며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거듭난 영성입니다. 예수님은 두 종류의 영성을 대조시키면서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타락한 영성의 특징은 군림과 자기 과시입니다. 자신이 창조자라고 착각하는 타락한 사람들의 심성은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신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타락한 영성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을 이방인 집권자들이 행동하는 모습을 본보기로 제시하면서 설명하십니다. 따라서 자신이 창조자라고 착각하는 타락한 영성이 추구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이기고 정복하고 군림하고 자기를 과시하는 것입니다.
거듭난 영성의 특징은 섬김과 희생입니다. 예수 안에서 거듭난 영성이 이끌어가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두 종류의 영성을 비교하면서 자신의 사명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따라서 거듭난 영성의 특징은 군림과 자기 과시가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섬김과 희생입니다. 청지기 영성훈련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훈련입니다. 청지기 영성훈련은 자신의 야망을 성취하려는 타락한 본성을 자극하는 훈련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구하는 훈련입니다. 성공과 업적을 추구하는 욕망의 훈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내적 성품을 갖추는 훈련입니다. 따라서 청지기 영성훈련은 타락한 아담의 야망을 자극하는 자기 개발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품 훈련입니다. 청지기의 삶은 성경적 세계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삶의 현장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청지기의 삶을 실천하는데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수행해야 할 사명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지혜롭고 진실하게 순종하는 영적 순발력입니다. 따라서 청지기 영성훈련은 성경적 세계관을 실천하는 삶의 훈련입니다. 나눔을 위한 질문. 청지기의 핵심적인 개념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참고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종류의 영성이 가지는 특징은 각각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근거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청지기 영성훈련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훈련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을 참고로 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